혹시 여러분 아침에 화장실에서 소변을 보시고 나서 변기 안을 유심히 들여다보신 적 있으신가요? 거품이 부글부글 올라오는데 맥주 거품처럼 오래 남아있다. 이런 경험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 계실 겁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뭐 소변에 거품 좀 있으면 어때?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그런데 여러분, 만약 그 거품이 여러분의 신장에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오늘 병원에서도 쉽게 말하지 않는 불편하지만 꼭 알아야 할 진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제가 30년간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들 중에 선생님, 저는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투석을 받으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조용한 장기입니다. 80% 이상 망가져도 통증 하나 없이 버티다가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 무너지기 전 마지막 신호가 바로 소변의 거품입니다. 60세 이상 어르신 10명 중 4명이 이미 신장 기능이 정상의 60% 이하로 떨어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더 무서운 건 그분들 대부분이 본인 신장에 문제가 있다는 걸 전혀 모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병원에서도 쉽게 말하지 않는 불편하지만 꼭 알아야 할 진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일 아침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주위의 소중한 지인이나 친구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대한신장학회 공식 자료에 따르면 현재 우리나라에서 만성 콩팥병으로 고통받는 환자 수는 약 900만 명에 달합니다. 성인 7명 중 1명꼴입니다. 특히 60세 이상에서는 이 비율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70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는 거의 3명 중 1명이 어느 정도의 신장 기능 저하를 갖고 계십니다. 더 무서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900만 명 중에서 자신이 콩팥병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분은 채 20%가 되지 않습니다. 10명 중 8명은 자신의 신장이 망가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살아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신장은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신장 기능이 절반 이하로 떨어져도 피로감 정도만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마저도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시고 넘기십니다. 그러다가 기능이 15% 이하로 떨어지면 그때서야 부종이 생기고 숨이 차고 구역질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때는 이미 투석이나 신장 이식을 고려해야 하는 단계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투석 치료를 받고 계신 환자분은 약 13만 명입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매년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투석 환자 한 분이 1년 동안 드리는 의료비는 평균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사이입니다. 경제적 부담도 크지만 무엇보다 삶의 질 저하가 심각합니다. 투석을 받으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3번, 한 번에 4시간에서 5시간씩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여행은커녕 2, 3일 이상 집을 비우기도 어렵습니다. 식단 제한도 엄격합니다. 칼륨이 많은 과일, 인이 많은 음식, 나트륨이 많은 음식 모두 조심해야 합니다. 바나나 하나, 된장찌개 한 그릇도 마음 놓고 드시기 어렵습니다. 제가 이런 무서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을 겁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소변에 거품이 일고 있는데 그냥 넘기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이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당장 내일이라도 병원에 가서 간단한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를 받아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소변 검사 하나, 혈액 검사 하나면 신장 상태를 대략 알 수 있습니다. 비용도 얼마 들지 않습니다. 건강보험이 적용되면 몇천 원이면 됩니다. 이 작은 검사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멀쩡하던 신장이 망가지는 것일까요? 왜 소변에 거품이 생기는 것일까요? 먼저 소변 거품의 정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변에 거품이 생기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단백질입니다. 정상적인 소변에는 단백질이 거의 없어야 합니다. 신장에 있는 사구체라는 필터가 단백질은 걸러내고 노폐물만 소변으로 내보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사구체 필터가 손상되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구멍난 채처럼 단백질이 새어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소변으로 빠져나온 단백질이 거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비누에 거품이 생기는 원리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백질도 계면활성작용을 하기 때문에 물과 만나면 거품을 일으킵니다. 물론 모든 소변 거품이 다 문제인 것은 아닙니다. 소변을 세게 보면 일시적으로 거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탈수 상태에서 소변이 농축되면 거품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거품은 금방 사라집니다. 30초에서 1분 안에 거의 다 없어집니다. 문제는 변기물을 내릴 때까지도 사라지지 않는 끈적한 거품입니다. 맥주 거품처럼 층층이 쌓여있는 거품입니다. 이런 거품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신장의 사구체는 왜 손상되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고혈압입니다. 고혈압은 신장병의 원인이기도 하고 결과이기도 합니다. 혈압이 높으면 사구체에 가해지는 압력이 올라갑니다. 마치 정원에 물을 줄 때 호스에 너무 센 압력으로 물을 내보내면 호스가 터지는 것처럼 사구체도 지속적인 고압의 손상을 입습니다. 우리나라 60세 이상 어르신 중 고혈압 유병률은 거의 60%에 달합니다. 10명 중 6명이 고혈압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고혈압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서서히 하지만 확실하게 신장을 망가뜨립니다. 두 번째 원인은 당뇨병입니다. 당뇨병성 신증은 투석을 받게 되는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혈당이 높은 상태가 지속되면 사구체의 혈관이 두꺼워지고 경화됩니다. 마치 파이프 안쪽에 녹이 끼듯이 혈관 벽이 두꺼워지면서 필터 기능을 잃어버립니다. 당뇨병을 10년 이상 앓으신 분 중 상당수가 어느 정도의 신장 손상을 갖고 계십니다. 세 번째 원인은 바로 식습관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단백질을 많이 드셔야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근육이 빠지면 안 되니까 고기를 많이 먹어야 한다. 달걀을 매일 서너 개씩 먹어야 한다. 단백질 보충제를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다. 물론 단백질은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특히 근감소증을 예방하기 위해 어느 정도의 단백질 섭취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신장이 이미 약해진 분이 단백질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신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단백질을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 대사 과정을 거쳐 요소라는 노폐물이 생깁니다. 이 요소를 걸러내는 것이 바로 신장의 일입니다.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요소도 많이 생기고 신장은 그만큼 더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이미 지쳐있는 신장에게 더 많은 일을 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문제가 되는 것은 동물성 단백질, 그 중에서도 붉은 고기입니다. 붉은 고기에는 인 성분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인은 신장이 걸러내야 하는 또 다른 성분입니다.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인이 몸에 축적되고 이것이 뼈와 혈관에 침착되면서 골다공증과 혈관 석회화를 일으킵니다. 네 번째 원인은 나트륨, 즉 소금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나트륨 섭취량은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거의 2배에 달합니다. 된장찌개, 김치찌개, 젓갈, 장아찌, 라면 이런 음식들이 모두 나트륨 덩어리입니다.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혈압이 올라갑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혈압은 신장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킵니다. 또한 나트륨이 많으면 신장이 더 많은 일을 해야 합니다. 과잉의 나트륨을 배출하기 위해 신장이 쉴 틈 없이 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원인은 약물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여기저기 아픈 곳이 있으시다 보니 진통제를 자주 드십니다. 관절이 아프다고 소형 진통제를 드시고 두통이 있다고 진통제를 드십니다. 약국에서 쉽게 살 수 있다 보니 별 생각 없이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 흔히 말하는 엔세이드 계열 약물은 신장 혈류를 감소시킵니다. 장기간 복용하면 신장에 직접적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물론 필요할 때 며칠 복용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습관적으로 매일같이 진통제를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5가지 원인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모두 당장은 아무 증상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짜게 먹었다고 내일 신장이 아픈 것이 아닙니다. 오늘 고기를 많이 먹었다고 모레 투석을 받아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경각심 없이 수년, 수십 년 동안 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소변에 거품이 일고 그제서야 병원에 가보면 이미 늦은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신장이 망가지기 시작하면 몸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처음에는 정말 아무것도 느끼지 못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소변 거품 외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습니다. 초기에는 소변 거품 정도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약간의 피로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피로감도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시고 넘기시는 분이 대부분입니다. 예전만큼 기운이 안 난다, 쉽게 지친다 정도로만 느끼십니다. 신장 기능이 50% 이하로 떨어지면 조금씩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밤에 소변을 보러 자주 일어나시게 됩니다. 정상적인 신장은 밤에 소변을 농축해서 잠을 푹 잘 수 있게 해줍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이 농축 능력이 감소해서 밤에도 자주 화장실에 가셔야 합니다. 이것을 야간뇨라고 합니다. 또한 빈혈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신장은 적혈구를 만들라는 신호를 보내는 에리스로포이에틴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신장이 망가지면 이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어 빈혈이 생깁니다. 빈혈이 생기면 더 피곤하고 숨이 차고 어지럽습니다. 신장 기능이 30% 이하로 떨어지면 상황이 더 심각해집니다. 몸이 붓기 시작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밑이 퉁퉁 붓고 저녁이 되면 발목이 붓습니다. 양말 자국이 깊게 패여서 오래 남습니다. 신발이 갑자기 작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식욕도 떨어집니다. 밥맛이 없고 속이 메스껍습니다. 입에서 금속 맛이 나기도 합니다. 신장이 노폐물을 제대로 걸러내지 못해서 요독이 쌓이기 시작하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피부가 가렵기 시작합니다. 특히 밤에 가려움이 심해져서 잠을 설치게 됩니다. 인과 칼슘의 불균형, 그리고 요독 물질이 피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긁어도 긁어도 시원하지 않은 속에서부터 올라오는 가려움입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머리가 멍해집니다. 예전에는 잘 기억하던 것들을 자꾸 잊어버립니다. 이것도 요독이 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가족들은 치매가 온 것 아니냐고 걱정하시는데 사실은 신장 문제일 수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15% 이하로 떨어지면 이른바 말기 신부전 상태가 됩니다. 이 단계에서는 투석이나 신장 이식 없이는 생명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숨이 심하게 차오릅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헐떡거립니다. 폐에 물이 차기 때문입니다. 밤에 누우면 숨이 막혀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베개를 여러 개 쌓아놓고 반쯤 앉은 자세로 주무셔야 합니다. 구역질과 구토가 심해집니다. 밥을 거의 못 드십니다. 몸에서 소변 냄새가 납니다. 요독이 피부로 배출되면서 나는 냄새입니다. 본인은 잘 못 느끼시지만 가족들은 압니다. 의식이 흐려지기도 합니다. 요독성 뇌병증이라고 해서 심하면 혼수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서운 이야기를 장황하게 늘어놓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소변에 거품이 일기 시작하고 나서 보통 5년에서 10년, 길게는 20년에 걸쳐 서서히 진행됩니다. 그 말은 곧 지금 소변에 거품이 보이신다면 아직 시간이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부터 관리를 시작하시면 이 무서운 미래를 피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투석을 시작하시게 된 환자분들이 거의 예외 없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분들의 얼굴에는 후회와 자책이 가득합니다. 왜 진작 검사를 안 받았을까? 왜 그렇게 짜게 먹었을까? 왜 의사 말을 안 들었을까? 투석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의 일상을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일주일에 3번 정해진 시간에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한 번 가시면 투석 준비부터 마무리까지 대략 5시간에서 6시간이 걸립니다. 거의 반나절이 병원에서 사라집니다. 팔뚝에는 동정맥루라는 것을 만들어야 합니다. 동맥과 정맥을 연결해서 투석 바늘을 꽂을 수 있게 하는 수술입니다. 투석할 때마다 굵은 바늘 2개를 이 부위에 꽂습니다. 아무리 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통증입니다. 투석이 끝나고 나면 기진맥진해지십니다. 집에 오시면 늘어지듯이 주무시다가 다음 날에야 겨우 기운을 차리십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이면 또 투석날입니다. 여행은 꿈도 못 꿉니다. 해외여행은 거의 불가능하고 국내 여행도 투석 가능한 병원을 미리 알아보고 예약해야 합니다. 손주들 손잡고 제주도 가는 것, 친구들과 온천 여행 가는 것, 이런 소소한 행복들이 전부 사라집니다.
식단 제한은 상상 이상입니다. 칼륨이 높으면 안 되니까 바나나, 참외, 토마토, 시금치를 드시면 안 됩니다. 인이 높으면 안 되니까 우유, 치즈, 콩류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나트륨은 당연히 안 되니까 국물 음식, 젓갈, 장아찌는 거의 못 드십니다. 수분 섭취도 제한됩니다. 목이 말라도 물을 마음껏 못 드십니다. 명절에 온 가족이 모여서 밥을 먹을 때 혼자만 따로 반찬을 드셔야 합니다. 손주가 할머니 할아버지 이거 드세요 하고 과일을 가져다 드리면 할머니는 할아버지는 이거 못 먹는다 하고 거절해야 합니다. 그 마음이 어떠시겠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에게 짐이 된다는 느낌. 이것이 투석 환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시는 부분입니다. 병원 오갈 때마다 누군가 데려다 줘야 하고 식사 준비도 따로 해야 하고 언제 상태가 나빠질지 몰라서 가족들도 마음을 놓지 못합니다. 67세 김말순 어르신을 기억합니다. 투석을 시작하신 지 2년째 되던 해 진료실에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그냥 가고 싶어요. 자식들한테 너무 미안해요. 내가 뭐가 된다고 이 고생을 시키나 싶어요. 저는 그 말씀을 듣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어르신이 잘못하신 게 아닙니다. 다만 조금만 더 일찍 아셨다면, 조금만 더 일찍 관리를 시작하셨다면 이 지경까지 오지 않으셨을 텐데 하는 안타까움이 컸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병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병에 끌려다니는 삶을 살게 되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신장은 어느 날 갑자기 망가지지 않습니다. 오늘 짜게 먹었다고 내일 투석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단백질을 많이 먹었다고 다음 주에 신장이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신장은 수년, 수십 년에 걸쳐서 조금씩, 아주 조금씩 손상됩니다. 그래서 더 무서운 겁니다. 당장 아프지 않으니까 경각심이 없습니다. 내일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오늘의 습관을 고치지 않습니다. 그렇게 10년, 20년이 지나고 나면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신장 손상은 매일 입으로 들어오는 것과 매일 반복되는 습관이 조금씩 쌓여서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매일 조금씩 더 먹는 나트륨, 매일 습관적으로 드시는 진통제, 제대로 관리하지 않는 혈압과 혈당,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쌓여서 결국 신장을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희망이 있습니다. 매일 조금씩 쌓여서 망가지는 것이라면 매일 조금씩 좋은 습관을 쌓으면 지킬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오늘부터 조금만 덜 짜게 드시고, 오늘부터 신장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고, 오늘부터 혈압약과 당뇨약을 빠뜨리지 않고 드시면 신장은 분명히 여러분에게 보답할 것입니다.
소변에 거품이 보인다는 것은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하지만 아직 경고 단계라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첫째, 반드시 줄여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나트륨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하루 평균 약 4,000mg 이상의 나트륨을 섭취합니다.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이 2,000mg인데 거의 2배를 먹고 있는 셈입니다. 나트륨을 줄이는 가장 쉬운 방법은 국물을 줄이는 것입니다. 된장찌개, 김치찌개, 라면 국물 이런 것들을 반만 드시거나 아예 안 드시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건더기만 건져 드시고 국물은 남기십시오. 젓갈과 장아찌도 줄이셔야 합니다. 맛있는 건 압니다. 어릴 때부터 드시던 익숙한 맛인 것도 압니다. 하지만 이것들이 여러분의 신장을 조금씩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완전히 끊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으로 줄이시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외식할 때는 덜 짜게 해달라고 말씀하십시오. 처음에는 좀 싱겁게 느껴지실 겁니다. 하지만 2주일만 참으시면 미각이 적응합니다. 오히려 예전에 드시던 음식이 너무 짜게 느껴지실 겁니다. 둘째, 피해야 할 음식과 습관이 있습니다. 단백질 과다 섭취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근육이 빠진다고 고기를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단백질 보충제를 챙겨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해진 분들에게 과도한 단백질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물론 단백질을 아예 안 드시면 안 됩니다. 적정량은 드셔야 합니다. 60세 이상 어르신의 경우 하루에 체중 1kg당 0.8g에서 1g 정도의 단백질이 적당합니다. 체중이 60kg이신 분이라면 하루에 50g 정도입니다. 이것은 살코기 기준으로 약 250g, 손바닥 크기보다 조금 작은 정도입니다. 특히 붉은 고기보다는 흰살 생선이나 닭가슴살, 두부 같은 것으로 단백질을 섭취하시는 것이 신장에는 더 좋습니다. 습관적으로 진통제 드시는 것도 피하셔야 합니다. 관절이 아프시면 찜질을 하시거나 스트레칭을 하시거나 정형외과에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으십시오. 그때그때 진통제로 버티시는 것은 당장은 편하지만 장기적으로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셋째, 반드시 지켜야 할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심장이나 신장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수분 제한이 필요한 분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물을 너무 적게 드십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신장에서 노폐물을 더 효율적으로 걸러낼 수 있습니다. 소변이 진한 노란색이면 탈수 상태라는 뜻입니다. 소변이 맑은 노란색 정도가 되도록 수분을 섭취하십시오.
혈압과 혈당을 철저하게 관리하셔야 합니다. 고혈압약, 당뇨약을 처방받으셨다면 절대로 임의로 중단하시면 안 됩니다. 좀 나아진 것 같다고 약을 끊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 약들은 증상을 치료하는 약이 아니라 합병증을 예방하는 약입니다. 평생 드셔야 하는 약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몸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덜 짜게 먹고 단백질은 적당히 먹고 물 충분히 마시고 약 빠뜨리지 않고 드시면 됩니다. 이제 신장에 비교적 안전하면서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과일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장이 약하신 분들은 칼륨 함량이 높은 과일을 조심하셔야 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세 가지 과일은 칼륨 함량이 비교적 낮아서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과입니다. 사과는 신장 건강에 정말 좋은 과일입니다. 칼륨 함량이 중간 정도로 적당량을 드시면 신장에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중간 크기 사과 하나에 들어있는 칼륨은 약 150에서 180mg 정도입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펙틴은 장에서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을 흡착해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신장이 해야 할 일을 장에서 일부 대신해주는 셈입니다. 사과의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신장의 사구체가 손상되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사과는 식후에 드시는 것보다 오전 중 공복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물 한 잔 드시고 30분쯤 지나서 사과 반쪽이나 한 개를 드시면 됩니다. 껍질째 드시는 것이 좋지만 소화가 불편하신 분은 껍질을 벗기셔도 됩니다. 다만 사과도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하루에 중간 크기 사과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두 번째는 배입니다. 배는 수분 함량이 88%나 되는 과일입니다. 물을 충분히 드시기 어려운 분들에게 배는 수분 섭취를 도와주는 좋은 방법입니다. 칼륨 함량도 사과와 비슷하게 낮은 편입니다. 배에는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신장에서 발생하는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배는 기관지와 폐에도 좋습니다. 기침이 심하시거나 목이 건조하신 분들에게 배즙을 권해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기관지가 편안해지면 잠도 잘 주무실 수 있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집니다. 배는 상온에서 보관하시다가 드시기 두세 시간 전에 냉장고에 넣어 시원하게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갈아서 주스로 드시는 것도 좋지만 섬유질 섭취를 위해서는 그냥 씹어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배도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당분이 있기 때문에 당뇨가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을 살펴가면서 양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슈퍼푸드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영양학적 가치가 높은 과일입니다. 특히 신장 건강에 있어서 블루베리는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신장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세포를 손상시키는 주범인데 안토시아닌이 이것을 막아주는 것입니다. 블루베리는 칼륨 함량도 낮습니다. 100g당 칼륨 함량이 약 77mg 정도로 바나나의 4분의 1도 되지 않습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도 비교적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요로 감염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크랜베리와 비슷한 작용을 하는데 세균이 요로에 붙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로 감염이 반복되면 신장에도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 블루베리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는 아침 식사 때 요거트에 넣어 드시거나 간식으로 한 줌 정도 드시면 됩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 성분은 거의 그대로이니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하루에 반 컵에서 한 컵 정도, 약 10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세 가지 과일을 매일 번갈아 드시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좋은 영양소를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과, 내일은 대, 모레는 블루베리 이렇게 돌아가며 드셔도 좋고 하루에 세 가지를 조금씩 드셔도 좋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과일에는 당분이 있기 때문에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고 총 칼륨 섭취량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적당량을 규칙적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신장은 망가지고 나서 고치는 장기가 아닙니다. 망가지기 전에 지켜야 하는 장기입니다. 간은 재생 능력이 있습니다. 70%를 잘라내도 다시 자랍니다. 하지만 신장은 다릅니다. 한번 손상된 신장 조직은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다. 기능이 떨어진 만큼 영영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방이 중요합니다. 치료보다 예방이 100배, 1000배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 하나로 모든 걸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한꺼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고 하시면 부담스럽고 오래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다만 오늘부터 하나만 바꾸십시오. 된장찌개 국물을 남기는 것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는 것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오늘 저녁에 사과 하나 사오시는 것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그 작은 선택 하나가 5년 뒤, 10년 뒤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투석실에서 4시간씩 앉아 계시는 삶이 아니라 손주 손잡고 공원 산책하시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음식을 가려가며 드시는 삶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 맛있는 밥 한 끼 나누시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변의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행동 하나가 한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오늘부터 실천하겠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선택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